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삐아 글로우 틴트 MLBB 에디션은 자연스럽고 촉촉한 발색으로 데일리 메이크업에 최적입니다. MLBB 색상으로 입술을 부드럽고 생기있게 표현해줍니다. 매트한 제품을 싫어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삐아 글로우 립틴트 누디 보틀은 기대 이상으로 예쁘고 촉촉한 발림성이 매력적입니다. 아름다운 색상과 가성비로 모든 쿨 톤에 잘 어울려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삐아 글로우 틴트 MLBB 에디션은 자연스러운 색감과 촉촉한 발림성으로 만족도를 높여주며 데일리 메이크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모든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컬러로 편안하게 사용해보세요. 2위입니다. 삐아 짱구 에디션 글로우 틴트 19 초코 보틀은 귀여운 패키지와 고급스러운 레드 브라운 컬러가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자연스러운 발색과 촉촉한 발림성을 제공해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1위입니다. 삐아 글로우 틴트 MLBB 에디션은 자연스러운 컬러와 촉촉한 발림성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고 매트 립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고객 후기에서 만족감이 높아 다른 색상도 시도해보고 싶어 하네요.